온다. 우와. 박사는 관계없지만 박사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포토그래피 포토샵 강사 이상훈입니다. 오늘 오전에, 오늘 밤에 눈이 오니까 철원으로 두루미 찍으러 가자고 전화가 왔습니다. 그래서 준비물을 좀 알아볼까요? 음, 저는 그 오늘 카메라를 두 대를 가지고 가려고 합니다. 동영상 촬영하는 것까지 총 네 대가 되겠습니다. 동영상 하는 거는 카메라가 아니고 스마트폰 젤 세븐입니다. 정말 많네요, 장비가. 지금 대강 꺼내놔 봤는데 장난 아닙니다. 이것도 챙겨야 되기 때문에. 자, 뭐뭐 챙기는가 한번 볼까요? 제가 이 카메라를 구입한 지가 이천팔 년도 초니까 십이 년을 저와 함께 사진을 찍으러 다녔네요. 듬직합니다. 말썽 한번 안 부리고 화질도 끝내주고 대단한 녀석입니다. 어, 이름을 얘기 안 했네요. 니콘의 명기 디 쓰리 엑스입니다. 그리고 지금 동영상을 촬영 중인 이놈 제트 세븐입니다. 미러리스죠. 니콘 제트 세븐. 요놈에다가 예비로 혹시나 몰라서 예비로 하나 더 가져갈까 생각 중입니다. 요놈이에요. 보이실란지 모르겠는데 디 쓰리 에스예요. 요 카메라도 이천팔 년도에 구입한 카메라인데 저하고 두루미 찍으러 갈 때는 많이 다 같이 다녔던 건데 화질이 <laughs> 지금은 너무 구려서. 어, 그리고 배터리죠, 배터리. 이 제트 세븐 배터리인데 요거 지금 충전이 여기 하고 있습니다. 어, 제트 세븐 배터리 하나로 사진을 삼백삼십 장밖에 못 찍습니다. 그래서 많이 가져가야죠, 여유분을. 어, 날씨가 추우면은 이게 이제 배터리 효율이 떨어져서 사진을 많이 찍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가지고 있는 거 다 가지고 갑니다. 아, 열심히 충전하고 있네요. 디 쓰리 엑스에 들어갈 배터리입니다. 디 쓰리 엑스하고 디 쓰리 에스하고는 배터리를 같은 걸 쓰기 때문에 요거 네 개 다 가지고 가겠습니다. 혹시나 몰라서 디 쓰리 에스를 가지고 가는 건데 뭐 두 개 가지고 욕심 안 부리고 두 개만 해도 많은데 남들은 하나 가지고 찍는데 음, 일단은 배터리 네 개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어, 이거는 디 쓰리 엑스에 장착할 렌즈 이백에 오백 줌 렌즈입니다. 어, 저한테 뭐 새 찍는데 육백 밀리미터 있는데 육백 밀리미터를 오늘 이제 두루미 출사를 가자고 저한테 전화를 해주신 김경수 형님이 전번에 출사 때 렌즈가 파손되어서 제가 렌즈를 빌려줬습니다. 철원으로 가지고 오신다고 하니까 철원에서 만나서 제트 세븐에는 육백 밀리미터 렌즈를 장착해서 촬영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현재 디쓰리엑스에 마운트 되어 있는 이사칠공, 뭐 이거는 없으면 안 되겠죠. 어딜 가나 이사칠공은 가지고 가야 됩니다. 지금 그리고 제트 세븐에 마운트해서 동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일사이사도 한번 가져가 볼 예정입니다. 왜냐하면은 거기에 이제 내일 눈이 온다니까 스트로브 장착하고 눈사진도 한번 찍어보고 풍경을 좀 담아 볼까 합니다. 그래서 혹시나 몰라서 일사이사도 챙겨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동영상 촬영도 해야 되기 때문에 일사이사는 필수예요. 뭐 이사칠공이면 되지만은 또 감각이 필요할 때가 있으니까 일단 일사이사 챙기겠습니다. 그러면은 카메라 세대, 음, 렌즈 육백 밀리미터, 이백에 오백, 그 다음에 이사칠공, 일사이사. 그리고 새 찍는데 필수인 탐조할 때 필요한 장비예요. 삼십 배율의 쌍안경이 되겠습니다. 이것도 니콘 겁니다. 그리고 삼각대입니다. 이런 거 보신 적 있죠? 이제 육백 밀리미터 대포, 사백 밀리미터 대포 이런 것들을 마운트해서 이제 촬영하는 삼각대입니다. 이제 이렇게 돼 있어야지 육백 밀리미터 대포나 사백 밀리미터, 오백 밀리미터 대포를 장착하고도 자유자재로 촬영이 가능합니다. 저와 십이, 삼 년 정도 된 것 같네요. 그래도 아직 쓸만한 놈입니다. 이 삼각대에는 제트 세븐과 육백 밀리미터 대포를 장착할 예정입니다. 이 삼각대는 이백에 오백하고 디쓰리엑스나 S를 장착해서 촬영을 할 예정입니다. 제트 세븐에는 엑스큐디 카드 제트 세븐에나 장착되어 있고요. 하나 예비분으로 하나 더 가지고 갑니다. 하나에 백이십 기가, 두 개 하면은 이백사십 기가, 이 정도면 뭐 충분히 찍겠죠. 한 이천 장 정도 가량 찍을 수 있습니다. 이 RAW 하나가 백 메가 정도 나오니까 천이백 장, 천삼백 장 찍히겠군요. 그리고 이거는 디쓰리엑스나 디쓰리에스에 들어갈 씨에프 메모리입니다. 요거는 삼십이 기가짜리 네 개 가지고 갑니다. 자, 또 무엇이 있을까요? 이제는 촬영 보조 장비네요. 내일 눈이 온다 그러면은 사람들이 엄청 많이 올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생긴 게 있어요. 여기 불 들어오는 거예요. 이렇게 불 들어오는 건데, 차량 운전할 때 뒤에 만약에 사고 나면은 위험 표시로 이렇게 뒤에서 놓으시면 되고, 그냥 조명으로 쓸 때는 이렇게 약한 조명, 강한 조명 이렇게 합니다. 이것도 하나 챙겨서 가고요. 내일 굉장히 이제 추워진다 그러니까 장갑을 챙겨야 됩니다. 이게 쓰리엠 코팅 장갑이에요. 많이 춥지 않을 때는 저는 요걸 가지고 촬영을 할 예정이에요. 이게 얇으면서도 카메라가 미끄럽지 않아서 촬영하기에 상당히 좋습니다. 추우면은 가죽 장갑을 끼우면 됩니다. 안 그러면은 요걸 벗고 가죽 장갑을 쓰면 됩니다. 그리고 방한복이에요. 여기 이제 위에 상의, 하의죠. 이제 위장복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특수군들이 입는 미군복 정품입니다. 영하 오십일 도에서도 견디낸다고 하네요. 어, 정, 정말 우리 겨울에 은하수 찍으러 가면은 영하 이십 도, 삼십 도 되는데 이거 하나 입고 견디냅니다.
물론 안에 내피는 있죠. 내피는 뭐 별다른 거 없어요. 기존에 있던 옷 위에다가 이 옷을 입는 거예요. 그리고 핫팩 하나만 넣으면은 영하 이십 도, 삼십 도에도 거뜬히 견뎌낼 수 있습니다. 이걸 장비를 넣을 카메라 가방들이에요. 이거는. 그리고 만약에 사태에 대비해서 고치게 될 그 연장도 좀 챙기고요. 그리고 이 모자 쓰고 가야 돼요. 모자 써야지 위에 방화 창 때문에 내려오지 않아서 정확하게 사진을 잘 촬영을 할 수 있습니다. 막 오는데 모자가 내려와 가지고 방한 모자가 잠바에 달린 모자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내려오면은 촬영하는데 거북하니까 요걸 쓰고 있으면은 안 내려와서 좋습니다. 오즈모 모바일 쓰리 내일 동영상도 촬영하고 해야 되니까 요렇게 준비했습니다. 방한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미 특수군이 뭐 신는다는 뭐 뭔데 이름은 잘 생각이 안 나고 산지 오래돼 가지고요. 이거 하나만 있으면 영하 오십 뭐, 뭐 몇 도까지 견뎌낸다고 하네요. 동상이 안 걸리도록 하기 위해서 가만히 있으면 추우니까요. 요거 신고 갑니다. 방한 양말도 신고 요거 신으면은 영하 오십 도까지 견뎌낸답니다. 그리고 물 챙겨가야 되겠습니다. 물 안 챙기면 안 돼요. 물 챙기고, 물은 여유롭게 커피 타먹고 하려고 요거 스무 병 챙겨갑니다. 차로 이동하니까 일단 스무 병 샀습니다. 컵라면도 먹어야 되고 커피도 먹어야 되고 그러니까 일단 챙겼습니다. 그리고 뭐 별다른 사항은 없는 것 같아요. 일단은 이걸 다 준비를 했으니까 싸야 되겠죠. 이제 장비는 지금 일단 준비는 다 됐고요. 충전이 다 완료되는 대로 하나하나씩 짐을 싸겠습니다. 짐 싸는 동안에는 카메라를 꺼야 됩니다. 와, 차가 한 차네요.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겨울철 조류 출사하실 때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메모하시는 것보다 일시정지하시고 화면을 캡처해 두시면 아주 편리합니다. 겨울철 조류 출사 준비물. 첫 번째, 카메라. 뭐 자기가 가지고 있는 카메라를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배터리. 배터리는 겨울철에는 배터리가 빨리 닳죠. 그래서 좀 여유있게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혹시라도 모르니까 충전기 좀 챙겨서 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렌즈, 아무래도 조류는 육백 밀리미터 정도 필요합니다. 이게 자기 사진을 위해서도 그렇지만은 이백 밀리미터나 뭐 삼백 밀리미터나 이런 망원이 짧은 렌즈를 가지고 가면은 가까이 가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새들이 많이 놀랍니다. 사진 작가님을 위해서 육백 밀리미터를 가지고 가는 것도 있지만은 새를 보호한다는 측면에서 장망원 렌즈가 필요합니다. 표준줌이나 광각 같은 경우에도 풍경사진을 새와 같이 더불어서 찍는다 그러면은 가져가 보는 것이 좋겠죠. 그리고 네 번째, 삼각대입니다. 삼각대는 그네헤드가 조류 촬영에는 좋지만은 없으신 분은 일반 볼헤드로 촬영하셔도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 메모리. 메모리는 각 카메라에 맞는 메모리를 여유있게 준비를 해서 가시면 되겠습니다. 조류 같은 촬영은 연사로 많이 촬영을 하기 때문에, 그리고 풍경을 그렇게 배경을 특별히 신경 쓰지 않는다 그러면은 RAW로 촬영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럴 때는 jpg로 촬영을 하시면은 연사 속도도 빠르고 메모리 그 양도 적게 차지하기 때문에 jpg 촬영이 유리한 점도 많습니다. 그거는 그 상황에 맞게 알아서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여섯 번째, 새벽 일찍 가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경우 비상등도 챙겨야 되고 랜턴도 챙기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추우니까 보시고 릴리즈도 챙겨 가시는 게 촬영하는데 아주 좋습니다. 일곱 번째, 방한 장갑입니다. 굉장히 춥습니다. 겨울철에는 특히 앉아서 촬영을 하다 보니까 많이 추워서 방한 장비를 단단히 챙기셔야 됩니다. 팔. 방한복입니다. 원색보다는 위장복이 좋습니다. 그게 어, 위장복으로 된 방한복이 좋아요. 그게 왜 그런가 하면은 그 새들이 원색을 보면은 놀라서 오질 않습니다. 아홉 번째, 촬영 장비를 넣을 가방. 장비가 많다 보니까 못 들고 이렇게 다닐 때가 많은데 그렇게 되면은 장비가 다칠 우려가 많습니다. 안에 파티션이 잘 되어 있는 그런 튼튼한 가방을 여러 개 대중소로 나누어서 준비를 해서 가시면 좋겠습니다. 열 번째, 창에 있는 방한모. 열한 번째, 방한화. 미끄럽지 않은 것으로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열두 번째, 생수. 뭐 밥은 며칠 못 먹어도 살지만은 물이 없으면 우리가 살지 못하잖아요. 그리고 본문에서는 빠져먹었는데 이게 추가로 넣는 거라서 열세 번째로 비상식량과 핫팩이 빠졌습니다. 만약에 폭설이 내려서 그 지역이 고립이 될 수도 있습니다. 꼭 챙겨가야 됩니다. 그리고 차량으로 들어갈 때는 기름을 최대한 완충해서 가세요. 고립됐을 때 자동차 안에 따뜻한 곳에 들어가 있어야 되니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